안녕하세요, 스트릿보이입니다. 아, 요즘에는 신발 수집이 많이 대중화가 됐는데요. 그래서 신발을 이렇게 집안에 모셔놓을 때는 예전에는 뭐 그냥 박스에 넣어서 이렇게 쭉 쌓아둔다던가, 저처럼 이런 선반이나 책꽂이 등을 이용해서 이제 디피해 놓기도 했는데요. 그래서 보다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도 하고 디피도 하도록 나온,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실 텐데요. 이 슈브제 신발 박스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제 이거는 최근에 좀 개량돼서 나온 이렇게 하이 버전인데요. 패키징은 이렇게 구성품에 딱 맞게 이제 크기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뒤쪽은 이렇게 좀 뜯어지게 만들어 놓았는데요. 왜 그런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. 이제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성품 안내도가 이렇게 짠 나와 있죠. 그래서 뭐 전면도, 뒷판, 좌우판, 상판, 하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더군다나 이걸 열어보면 이제 구성품들이 나오는데, 여기에도 이제 이렇게 친절하게 이게 좌우판이고 이제 이게 위판이고요. 그리고 뭐 전면도, 뒷판, 상판 이렇게 친절하게 다 각각, 각각 써 있죠. 더군다나 이렇게 다 개별 포장되어 있는 게 이제 다 각각 개별 포장되어 있는 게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그럼 제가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게 하판이겠네요. 음, 하판을 넣고 그 다음에 이게 좌우판이니까 좌우판을 그냥 이렇게 끼는 건가? 이렇게 끼는 건가 보네. 아, 이렇게. 아, 그냥 이렇게 밀어 넣으면 알아서 껴지네요. 이 전면도는 이렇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클리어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은색으로 이렇게 슈브제 하이라고 쓰여져 있네요. 한번 넣어볼게요.
아, 이게 보니까 전면하고 뒷판부터 넣었어야 되네요. 구성이, 구조가. 설명서를 다시 봐야겠네. <laughs> 아, 설명서에는 이 끼는 방법은 안 나와 있네요. 좀 아쉽네요, 그건. 뭔가, 아, 제가 갖고 있는 게 뭔가 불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보니까 이제 여기 이게 여기 끼워져야 할 구멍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없는 것 같네요. 음, 그래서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나머지를 한번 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예, 이 뒷면, 옆면부터 끼는 게 맞았네요. 옆면을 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뒷면을 끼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남았는데 이게 아니, 불량이 아닌가? 상판을 한번 껴볼까요, 그러면? 그러면 상판을 끼고, 아, 불량은 아닌가 보네. 여기에 있는 요 구멍을 여기 여기 구멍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니까 맞는군요. 예. 다행히 불량이 아니었네요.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옆면을 끼고 그 다음에 맞춰서 뒷면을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앞쪽을 홈에 맞춰서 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문을 열어둘 수 있는 이 신발 박스가 완성이 됐고요. 그럼 여기에 신발을 하나씩 넣어서 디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름이 하이니까 하이컷 신발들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먼저 예, 일레븐 콩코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조심스럽게. 예, 싹 들어가네요. 보시면은 높이도 뭐 여유가 있네요. 딱 보시면. 그쵸? 그리고 콩코드 넣었으니까 이번에는 브레드도 한번 넣어볼까요? 네. 잘 들어가죠? 이렇게 하면 되게 깔끔하게 정리도 되고 디피도 되고, 어, 그런 효과가 있, 있겠네요. 이번에는 완전 하이컷 모델인 예전 코비나인 엘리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과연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이 신발은 진짜 높은 편인데 이 신발은 사실 뭐 거의 복싱화 수준이죠. 넣어보겠습니다. 될까요? 아, 하이. 오, 거의 되긴 되네요. 거의 진짜 위가 딱 닿게 들어가네요. 이렇게 보시면은, 예, 위가 정말 딱 닿게 들어갑니다. 아, 이것으로 슈브제 하이 박스 모델을 한번 보셨고요. 여유가 되신다면 이제 아끼시는 신발을 보관하실 때 요 슈브제 박스를 이제 여러 개 사서 이제 신발을 놓고 이렇게 쌓아 올리면은, 어, 깔끔하게 디피가 될 것도 같고요. 신발도 좀 더 용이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